안녕하세요. 갓블레슈의 이규입니다. 지난주 우리는 제가 만났던 예수님에 대하여 나눴었습니다. 오늘은 그때 저에게 주신 또 다른 마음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어린 시절 마땅히 진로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저 세상의 기준으로 제가 잘할 수 있고 좋아하는 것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하고 싶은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저에게 확신을 심어주지 못했습니다. 제게 용기가 없었던 이유도 있겠지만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느꼈고 무엇보다 내가 좋아하는 것들은 취미 또는 특기로 남겨두어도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하나님께 진로를 놓고 기도하던 중 길거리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사회복지를 배우는 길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물론 저는 앞으로 사회복지사가 되어서 일을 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제가 사회복지를 공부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돕는 방법을 공부하는 것에 대하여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인도하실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것은 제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으며 나의 미래에 대해 맡겨드린다면 직접 인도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물론 두렵거나 괴로울 때도 있고 그 자리를 피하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성공과 실패를 넘어서 저에게 가장 필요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은 평소 주변의 사소한 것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가요? 제가 만약 그 길을 지나던 당시를 사소한 일로만 남겨두었다면 저는 아마 다른 일을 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의 주변에 일어나는 사소한 일들에 충실하고 사랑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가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께서 하신다. 사람의 행위는 자기 눈에는 모두 깨끗하게 보이나 주께서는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내가 하는 일을 주께 맡기면 계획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잠언 16장 1절에서 3절 말씀. 아멘. 우리를 향한 그분의 뜻을 알아가는 즐거움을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사랑합니다. 시험 잘 봐요.
회복하시네. 잃어버린 나, 방황하는 나.